위치를 마크해줍니다. 중사님, 제가 들어가 있습니다. 일병 오맹달 어머니! 발로 맞는 발로 맞는 발로 맞는 방송. 아, 예, 아, 예. 안녕하세요. 오맹달 인사드립니다. 어제 팀플레이 랜덤 매칭 두 경기 너무 재밌게 해서 영상 만들어봤습니다. 참고로 FPS 신생아 단계입니다. 부디 너그럽게 봐주시길 부탁드립니다. 자, 일단 팀원들이 다 흩어진 상황입니다. 빨리 합류해야 되죠. 자, 제갈량 포탑 하나 설치해두고 비행소리 들리죠? 자, 위쪽으로 보면 자, 저기 있죠? 자, 개같은 에임. 자, 개같은 탄착. 그래도 맞습니다. 맞으면 장땡이죠. 다시 가는데 렉 걸려서 안 움직이는 상황. 뒤쪽에서 프로펠러 소리 들리죠? 자, 뒤쪽에 적발견! 우당탕탕 쿵탕탕탕 쿵탕탕탕. 자, 이번엔 좋았죠? 잘 맞았죠? 자, 전방으로 향해 가는데 전방에 총소리. 방향을 보아해선 저 집안인 것 같죠? 저를 향해 쏘는 건 아니고 들어가 보면 누워서 총질 중. 그대로 똥침! <laughs> 자, 계속 일 번 쫓아가는 중. 전방에 발자국 소리! 적발견! 기울기 사격! 소세지 용서 없죠? 육즙 팡팡! 자, 산을 타고 넘어야 되는 상황. 쭉 올라가는데 적 보이죠? 자, 이 게임 은근히 근접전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. 다행이죠? 야, 고급 아이템 천지죠? 아이고, 감사합니다. 자, 전방에 총소리를 향해서 쫓아가는데 갑자기 좌측에서 총알 날라옵니다. 이래서 관우 스킬이 좋습니다. 순간적으로 자리 회피하고 적 발견하고 발사. 그리고 곧바로 프로펠러 소리 같은 편이겠죠? 다행히 감지했습니다. 자, 너무 좋죠. 자, 적은 두 명 남았고 사운드 우측이죠? 저기 있죠? 바로 축지법 조준 발사. 자, 마지막 한 명. 자, 저기 뛰어오죠? 기울기 조준 우당탕탕 쿵탕탕탕 육즙 팡팡 십일 킬 우승. 이런 날도 있어야 되죠. 두 번째 경기 갑니다. 사실 두 번째 경기가 메인입니다. 자, 이번에도 랜덤 매칭이고요. 처음으로 조장해봤습니다. 자, 레인보우 신전 찍습니다.
레인보우 신전 이동.
거대한 신전 쪽에 좋은 템들이 많습니다. 자, 사 번은 혼자 떨어져 나갔고 나머지 두 명은 같이 따라와 줍니다.
레인 일 번 팀을 떠났습니다.
신전에서도 누가 봐도 저 건물 안에 좋은 템들이 많을 것 같죠? 자, 역시나 삼뚝 등 괜찮은 장비들로 시작합니다. 자, 일단 사 번은 너무 멀리서 혼자 죽어서 구하러 갈 수는 없고 여기서 세 명이서 레인보우 신전을 사수하고 있다가 점점 안으로 들어가면 되겠죠? 그리고 바로 옆에 부활기계가 있어서 한두 명씩 계속 옵니다. 이때 쌈 싸먹기도 참 좋습니다. 아군 살리기에도 좋은 건 덤입니다. 자, 안쪽에서 총소리 들리죠?
미니 소시지가 되었습니다.
우리 삼 번 유저 소세지 됐죠?
섭취당했습니다.
즉시 처단!
복수할 때는 원래 총알을 많이 쓰는 법입니다. 자, 그리고는 곧바로 나가서 저쪽으로 가서 저기서 부활을 시켜주면 됩니다. 자, 어디선가 총알 날라오죠? 자, 한 대 맞으면 바로 회피! 일단 상황을 회피하고 상대를 찾습니다. 자, 전방 쪽에, 자, 전방 쪽에 적 보이죠? 자, 기울기 사격! 기울기가 거꾸로 됐죠? 상관없죠? 자, 처치. 역시나 이쪽으로 한두 명씩 구하러 무지하게 달려옵니다. 자, 또 한 명 보이죠? 커터! 죄송합니다. 자, 뒤쪽으로 누가 침입했는지 희미하게 발소리 보이죠? 자, 이쪽인데, 자, 아래쪽으로 적 달려오죠? 자, 내려가줘야죠. 영혼의 맞다이 갑니다. 자, 나무 뒤에 있죠? 서로 안 보이는 상황. 자, 나타났고 영혼의 맞다이 커터. 자, 또 누가 침입했는데 아래쪽에 한 명 있는데 뒤쪽에서도 누가 한 명 쏩니다. 일단 스킬로 자리를 피해주고 안전한 곳에서 적을 찾습니다. 자, 어딨죠? 자, 한 명 쫓아오죠? 이 단 점프 격발! 커트! 자, 또 한 명 남았죠? 자, 좌측이죠? 자, 맞다이! 근데 지금 탄창을 갈고 있는 중입니다. 일단 자리 회피! 탄창 다 갈았죠? 이제 상관없죠? 맞다이! 아사사사사사! 좌측 프로펠러 소리 일행일까요? 자, 발견했습니다. 확대, 조준, 발사! 커터! 자, 이제 원이 좁혀지기 때문에 안쪽으로 출발합니다. 야, 말 한마디도 없는 랜덤 매칭이지만 보트도 처음 타봤습니다. 아, 뭔가 굉장히 뿌듯했습니다. 자, 원이 많이 좁혀졌고 낯선 마을로 세 명이 진입합니다. 자, 여기서 우측에 적을 발견하는데 너무 흥분해서 몇 발 맞추지를 못했어요. 자, 바로 소세지가 되어버립니다. 자, 그렇다고 여기서 포기하면 안 되죠. 소세지 상태에서도 점프 가능합니다. 자, 최대한 적을 피해서 도망갑니다. 자, 우리 아군 있죠? 삼 번 아군! 어그로 끌리고 삼 번 아군이 처리해줍니다. 기가 막힙니다. 자, 여기서 이제 부활을 해줍니다. 으쌰라 으쌰 으쌰라 으쌰. 개같이 부활 복수하러 갑니다. 이 새끼들 소세지 <laughs> 두 명이 모여있죠. 자, 느긋하게 탄창을 갈아주고 한 명씩 요리합니다. 어디가 육즙팡팡. 자, 이제 원이 더 좁혀지는 상황. 자, 전방에 포탑 침착하게 제거해줍니다. 현재 생존자 총 일곱 명, 저희 팀은 두 명, 마지막 싸움을 준비합니다. 자, 굉장히 좁은 원을 향해서 다같이 이동한 상황. 전방에 적 발견했죠?
탄창을 가는 사이에 삼 번이 마무리. 나이스 번개님. 자, 드디어 남은 인원 네 명 이 대 이죠. 어디 있을까요?
목표 지점을 마크합니다.
어, 삼 번님이 위치를 마크해줍니다. 중사님, 제가 들어가 있습니다. 일병 오맹달 어머니! 헐, 이게 웬일? 번개님 엠브이피 인정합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 고생 많으셨고요. 나머지 두 분도 정말 감사합니다. 자, 번개님과 함께 쌍십kill 덕분에 다이아 달성. 아, 너무너무 감사하고 너무너무 재밌었습니다. 네, 이번 영상 여기까지입니다. 자, 오늘 화요일밖에 안 됐지만 다들 힘내십시오. 조만간 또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충성! 야, 파리 구독.